안녕하세요. 세흥철물입니다. 미장한 자리는 이틀 정도 말리니 잘 굳어졌고요. 오늘은 페인트 칠하는 날입니다. 수성으로 1차, 2차 두 번 발라줄 예정이며 페인트 칠 처음인데 우리 송 사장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모서리 테두리는 붓으로 미리 칠해주고 나머지는 수성로라 붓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칠했는 자리는 뽀얗게 아주 깨끗하니 보기 좋아 만족을 느껴 지칠 줄 모르고 하고 있습니다. 칠은 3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